자, 가봅시다. 이게 혼자만 살아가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애들 살리러 한번 열심히 뛰어다녀 보겠습니다. 아, 아까 그거 너무 아쉽네. 너무 아쉽네. 너무 아쉽네. 원래라면 아까 거기서 판자를 쓰지 말고 뛰어서 더 돌았어도 됐어요. 뒤를 보고 했어야 되는데 너무 데바데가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그냥 뚝 맞아버렸네. 아, 안타깝다, 안타까워. 아, 그래도 옛날에 뭐 즐겨찾기 한 방송이라고 이렇게 또 보러 와주시고 너무 고맙네요. 너무 감사해요. 내가 퀵뷰가 있었으면 퀵뷰라도 좀 드렸을 텐데, 예, 학고 BJ는 뭐 그런 거 없잖아요. 자, 일단 발전기 요 앞에 하나 있죠. 어? R? 아, 요새 유튜브 많이 보세요? 아. 어? 헤드네? 저기 뭐 하나 뛰어오고 있었어요. 저기 뭐 그리고 있죠, 지금? 자, 저기 보이죠? 뭐야, 어디 갔어? 아, 유튜브. 그쵸, 요새 동영상 그런 거 핸드폰 데이터가 많으니까 다들 많이 보시더라고. 아이고. 아이고, 미안합니다. 뭐야, 토스야? 자, 있다. 지금 한 명 쫓기고 있죠? 왼쪽 밑에 보면은 저 사람 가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? 저게 지금 쫓기고 있다는 표시입니다. 와, 벌써 돌렸다고? 이렇게 발전기를 잘 돌리는 애들은 지금 순식간에 돌려요. 아이. 아이.
지금 저 힐빌리가 톱으로 쟤를 썰라 그러는데 안 썰리죠? 아이고. 힐빌리 저기 지금 톱 썰고 있는 거 보이죠? 오른쪽에. 아이, 참, 또 하나를 못 쏘고 있어. 힐빌리 아니었네. 힐빌리 아니었어요. 쟤 이름이 뭐지? 제이슨인가? 모르겠네. 아무튼. 아, 미안하다. 미안합니다. 저한테 왔어요. 그러지 마세요. 뭐야? 어디가? 뭐야? 어디가? 저 친구 뭐 하는 거지? 저 친구 약간 멍청한 친구 같아요. 뭐야, 뭐야, 뭐야. 뭐해, 뭐해. 나 있다. 실명 안 됐어? 썰릴 뻔했어. 아하, 초보네, 초보. 청정수네, 청정수. 살인마가 지금 청정수예요. 아하이, 아하이, 아하이. 좀 연습하나? 아이고. 아이고, 나가겠네. 야, 하나를 못 썰었다. 시작됐다. 이제 쟤는 못 살아날 겁니다, 아마. 쟤 아마 빡캠핑 할 거예요. 알 부서졌고. 걸었죠? 아이고, 아이고. 그죠? 빡캠핑. 둘 다 쏠린다. 와, 다 피했어? 와, 저걸 피한다고?
아, 원피스 재밌죠, 원피스. 저는 안 봐서 사실 모릅니다. 여기 걸러 올 텐데. 어허이. 자, 힐해주러 갑시다. 힐해주러. 야야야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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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해줄게. 형님 빨리 힐해줄게. 자자자자자자자. 다 됐다, 다 됐다. 가자, 다 됐다. 야, 뭐 하는데? 어허. 어허. 아하, 이러면 안 되는데. 나이스 구해주고. 안 돼! 안 돼! 야, 이거 살릴 수 있나? 아이, 모르겠다. 나머지는 니네들이 살려라. 트하 트위치 한분 어서오세요. 아, 저거 살렸죠? 나이스. 그 다음에 여기 문 하나 있고, 일단 이거 알부터 먹어주겠습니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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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많이 살렸어 나. 자, 이거 열어주고. 중구 좀비 많이 먹. 아, 잠깐만. 아이. 어? 잠깐만, 이거 뭐야? 어허이. 아, 날 봤어. 아씨, 나 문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? 문님 어디 계세요? 안 되지? 안 되지, 안 되지. 문 저기 있구나. 올라 가자. 요놈 새끼! <laughs> 요놈 새끼. 아이, 참. 요놈 새끼. GG 딱 쳐주고. 아, 탈출 완료. 아, 빡쳐서 나갔죠? 다 살렸습니다. 아, 다 살렸어요.